와, 돌아왔습니다, 작가님.
와, 여기 전에 왔던 곳 같은데요?
네.
저쪽에 지금 아트 플랫폼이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 다시 중구 신포동이 여기.
네, 중구청도 있고.
맞아요.
아니, 여기는 어떤 건물이었는데 이렇게 예뻐요?
여기도 아트 플랫폼처럼 일제시대 때 지어진 창고예요. 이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설계사무소로 이용되기도 했고 카페나 식당으로 이용됐다가 한동안 꽤 많이 비어져 있었대요. 근데 마침 영상위원회가 공간을 옮기게 되면서 여기에 사무국을 차린 거죠.
와, 여기 빨리 들어가 보고 싶은데 우리 지금 들어가가지고 좀 볼까요?
좋습니다. 아, 더우니까 빨리 들어갑시다.
아, 좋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laughs>
와, 안에서 너무 예뻐요.
아, 좋죠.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지붕 좀 보세요, 이거.
아, 진짜 예쁘다.
옛날 석가래랑 다 흔적이 남아있어요.
와.
맞다. 여기 커피 머신인데 커피 한 잔 하시죠?
아, 좋습니다. 우와, 커피도 마실 수 있어요, 여기?
그럼요. 근데 다 셀프, 설거지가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 아, 네.
<laughs> 짠.
짠! 와, 저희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제 시작해야죠.
네, 시작해야죠.
가봅시다.
네. 심심하고 배고플 때 찾는
맛있는 영화 토크쇼 우동씨.
우동씨 반갑습니다. 와, 영상문화의 도시 인천. 그 선두에 있는 인천영상위원회에서 오늘 저희 우동씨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오늘 이곳이 영상위원회 건물이죠.
맞습니다. 네.
네, 아, 저 평소 때 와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요.
네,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는 영상위원회 1층에 있는 인천 영상 아카이브라는 곳인데요.
네. 아, 여기에서 이제 공부도 할 수 있고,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아까처럼 영화도 볼 수 있고 그런 곳이죠.
네. 네, 그럼요. 미리 신청만 하시면은 일반 시민분들도 회의를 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저희가 인천영상위원회를 쏙쏙쏙쏙쏙쏙 이렇게 연습했잖아요.
네. 어우,
왜 안 해요?
안 받아줄래.
같이 한번 다시 한번 <laughs> 받아주세요. 우리 이곳에서 같이 쏙쏙쏙쏙쏙쏙 영상위원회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인천영상위원회는 총 세 가지로 나눠서 크게 사업을 하던데요. 정리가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 첫 번째, 창작자 지원.
아, 좋습니다. 첫 번째, 창작자 지원.
네, 두 번째는 인천 영화인 육성.
우리 인천 영화인 육성.
세 번째는
시민문화사업. 네.
네, 근데 그리고 첫 번째 저희 창작자 지원부터 보면은 기획개발 지원도 있어요.
그렇죠.
인천에서 영화를 찍기 위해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서 숙박이나 교통이나 이런 부분을 지원을 하면서 네, 영화를 만들 쓸 수 있게끔.
그렇죠. 인천에 대한 영화를 만들려면 인천 살아봐야지 알잖아요.
네, 그런 기획개발 지원도 해주고요.
네네네.
또 두 번째는 로케이션 정보 제공.
로케이션. 맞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인천이 어떤 도시죠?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뭐 다양한 문화도 있고,
산도 있고. 그럼요, 그럼요. 옛날 도시도 있고, 그다음에 최첨단 도시도 있고, 예,
네, 이런 창고형. 맞아요. 창고형의 일본식 이런 건물도 있고, 네.
다 있죠.
또 하나 촬영 지원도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촬영할 때 도로 통제 같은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것도 있고요.
음,
특히 저희가 공공기관이나 이렇게 도로나 이렇게 촬영 허가 받기 어렵잖아요. 인천영상위원회에서 그런 허가도 함께 받아주는 지원도 해주고 있습니다.
대단하네, 대단해.
대단하죠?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지원들이 있는데 이 다음 또 얘가 엑기스죠.
아,
인천 영화인 육성 지원 사업이 있어요.
본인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네, 저는 너무너무 이렇게 필요한 건데 거기에 대해서 많은 교육을 받으셨죠?
음.
심혜자님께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많은 교육을 받은 건 아니고, 근데 뭐 이 영화인들이 단편을 만들 때, 혹은 장편을 만들 때 이 시나리오를 쓸 수 있게 도와준다던가, 혹은 제작까지 다, 예.
네. 네. 아, 단편 지원, 장편 지원.
네. 그 다음에 영상단체 지원도 있어요. 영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영상과 관련된 그 단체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단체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단체 지원도 있어요.
저희 미림에서도 지원을 받았었죠.
맞아요. 그 미리미들이 만든 세대공감 영화제 7월 달에 했었잖아요. 이것도 그 인천 영상위원회의 시내 인천 단체 지원 사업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또 제가 듣기로는 인천에서 인천 영화 아카데미.
뭐 있죠? 아, 그게 있죠. 그게 있죠. 그 다양한 교육들이 또 있어요.
네.
그 중에서 또 제가 배운 게 또 하나가 있죠.
슈퍼 에이트!
에잇.
네, 슈퍼 에이트 이렇게 아카데미 얘기를 하기 전에 저희가 실은 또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음, 맞아요. 이번에 또 우리 감독님께서, 예, 누구라 해야 되나?
네, <laughs> 김개봉 감독님께서 영상을 만드셨는데요.
이것도.
네, 그 영상을 보고 저희가 영화 이렇게 교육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볼까요?
이거 꼭 찍어야겠어요. 찍다가 중간에 계속 멈췄거든요. 아까 두 개가 한 내용인 거예요. 이어지는 거예요. 단편은 제가 계속 얘기하죠. 단편은 문화로 따지면 시라고. 그러니까 이 함축적인 게 생명이에요. 그래서 장면 한 장면 한 장면을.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8명의 감독님들께서 각자 자신의 영화 8편을 만들기 위해서 시나리오를 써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로 영화를 만들겠다 하고 이제 시놉시스를 다 쓰신 분들이 대사까지 이제 넣어가지고 시나리오를 써오고 그걸 같이 이제 읽어보고 대본 리딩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선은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정말 명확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왠지 모르게 다른 사람과 다른, 우리가 내가 어디서 많이 보던 그게 아니라 그걸 이제 그대로 답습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색깔이 좀 느껴진다, 자기만의 이야기가 느껴진다 할 때 저는 좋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재밌어야죠. 예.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길고 지루한 게 아니라 일단 의미 담고 이런 건 두 번째 문제고, 일단 재밌어야죠.
음악도 깔고.
네, 음악도 깔고 본인이 어쨌든 우선 재밌어 하는 부분은 자신의 영화를 쓴다 그 자체로 되게 재밌어 하시는 것 같고, 어려워하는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쓰는 게 자꾸 내가 어디서 본 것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 거라고 되게 비슷해지는, 예, 이제 그런 것들을 그렇지 않게 쓰는 게 되게 어렵죠. 네. 야, 나도 갈란다. 너도 빨리 들어가. 우선은 창작은 당연히 어렵죠. 근데 이제 그게 진행이 되려면, 행동이 되려면 스스로 아주 현실적인 제약을 걸어놓는 걸 저는 좀 추천드리는데, 내가 나중에 영화 실제 찍었을 때 그게 가능하려면 장소가 너무 많이 나와도 안 되고 인물이 너무 많이 나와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딱 현실 가능한 제약을 걸어놓는 거예요. 나는 내 방에서만 찍겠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인물을 내 친구 2명만 출연시키겠다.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 이야기는 내 방, 그리고 친구 2명이 내 방에서 일어나는 일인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훨씬 생각의 어떤 그 범위가 너무 흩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이야기를 접근하기에 저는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현실 가능한 제약을 스스로한테 걸어놓는 겁니다. 네. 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제발 이러지 마.
아니요.
서남, 서남.
다음 아까 처남도 있는데 처남은 다은 씨, 처남은 다은 씨.
제발 하지 마.
다음은 처남. 저 우리 슈퍼에이트 5기 여러분들 정말 너무 사랑하고요. 정말 저는 5기를 만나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낍니다. 그 전 기수들은 다 5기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뭐 워낙 프로시라서 그것도 알아서 잘 할 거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대사가 좀 그냥.
그 카메라 잠깐만 꺼주실래요?
오,
야.
이렇게 또 백승기 감독님을 뵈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근데 제가 슈퍼에이트 배웠을 때보다 더 분위기 좋아 보이는 게 기분 나쁘네요. <laughs>
<laughs> 빠지셔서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아니 그때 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화기애애 즐기지 못했거든요.
네. 여전히 백승기 감독님은 말씀을 이렇게 잘하세요.
네. 특히 유난히 잘하는데 이번에.
아, 그래요? 아니, 그 모습, 저렇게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다음번에 슈퍼에이트를 듣고 싶은데 슈퍼에이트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꼭 인천 사람만 받는 게 아니고 다양한, 저번에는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인천 사람 아니어도요? 제주도에서요?
네네네.
근데 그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
저는 슈퍼에이트 보면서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아, 근데 저는 슈퍼에이트가 퀄리티를 잘 만들 이런 거보다는 일단 여기 와서 들어가면은 일단 내 인생 영화 하나 만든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누구든지 간에 그런 꿈을 하나씩 꾸잖아요. 그래서 영화를 잘 만드는 것보다 일단 내 영화 하나 만들어 본다. 그게 슈퍼에이트의 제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인천영상위원회에서는 슈퍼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기초 교육인가요?
네네.
전문가 교육이라고 할 수 있나요?
기초교육이죠. 사실은 일반 시민분들이 들을 수 있는 거고, 그거를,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이 다음 버전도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천 영화 아카데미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시네스쿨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평론 수업, 시나리오 작법 수업 이런 것도 다 하고요. 실제 영화를 촬영할 때 필요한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노하우들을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커리큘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장 홈페이지 들어가서 저는 찾아봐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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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기초부터 전문가 교육까지 한번 열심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교육뿐만 아니라 실은 인천영상위원회에서 또 하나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게 있죠.
바로 시민문화 사업이죠.
네, 시민문화사업. 이 시민문화사업에서도 저희가 전에 언급해드렸던 디아스포라 영화제, 별별 시네마, 그리고 또
음, 네. 그다음에 인천 영화 주간이라는 게 또, 네,
네, 이걸 통해 가지고 시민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든다고 하던데, 네, 맞죠?
네. 근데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분을 제가 섭외해 왔습니다.
네.
네.
오!
바로 인천영상위원회 이재승 사무국장님을 제가 섭외해 왔거든요.
오, 좋습니다!
네네네네. 오, 너무 좋아한다, 지금.
아, 그죠.
오, 아이, 정말.
시민자님께 듣는 것보다 100배 좋아요. <laughs> 죄송해요, 어떡해.
아유.
네, 그럼 우리끼리 이야기하지 말고 사무국장님 바로 가볼까요?
네. 바로 좋습니다.
네, 바로 갑시다!
고!
<laughs>
지금 카메라 꺼졌다고 지금 이제 막,
아, 켜졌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방심하면 안 돼요. 지금 빨간불 계속 깜빡거리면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영상문화도시 인천, 그 선두에 인천영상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영상위원회에는 이재승 사무국장님이 있습니다.
와우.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쑥스러워하시는데요.
빨개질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빨개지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우동씨 팬인데요. 지금 인천영상위원회 사무국장 맡고 있는 이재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사무국장님 모시기 전에 인천영상위원회에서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요. 시민들하고 함께하는 지원 사업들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사무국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특히 디아스포라 영화제, 그다음에 또 네, 인천영화주간 네, 그렇게 있는데 디아스포라 영화제는 저희가 다룬 적이 있었거든요.
별별 시네마.
네, 근데 별별 시네마와 그다음에 인천영화주간은 다룬 적이 없었는데 사무국장님께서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별별 시네마 같은 경우는 인천이 인구 300만 도시 규모인데도 불구하고 예술영화 전용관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사실 예술영화 전용관이 뭐 주안에 하나 있고 지금 미림극장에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뭐 계양구라든가 부평구라든가 뭐 연수구에 계신 분들은 이런 이제 문화생활을 하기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각 군구에 흩어져 있는 그 공공시설들, 그러니까 도서관에 그런 그 상영이 가능한 공간들을 비상설 극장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는 게 별별 시네마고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별의별 곳에서 별의별 영화를 다 보는.
그쵸.
아, 별의별 곳에서 별의별 영화를 보는.
음,
그래서 별별 시네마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영화 주간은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그 저희가 한국 영화 100주년 때 사실은 좀 고민을 했었던 건데, 100년
아, 네.
음,
전에 한국의 한국 영화 어땠을까? 그러면 영화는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게 됐을까 생각을 하니까 개항장인 이곳을 통해서 들어왔다라는 여러 가지 흔적들을 발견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오래된 극장들이 다 이 동네에 밀집해 있었거든요.
아, 네.
그쵸.
그래서 과거의 그 영광들을 다시 한번 살려보면서, 그리고 요새는 OTT나 이런 플랫폼들이 통해서 사람들이 이런 영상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는데, 극장이라고 하는 일종의 집단 체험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좀 매년 주제를 바꿔가면서 인천 한 주간 동안 영화를 한번 즐겨봅시다 라는 컨셉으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옆에 뒤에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지난 세월 동안 뭐 인천의 그 극장들을 잘 지켜주신 분들, 예를 들어 뭐 영사기사님부터 해서,
네네. 아.
네.
그리고 간판을 그렸던 이제 선생님부터 해서, 그리고 또는 그 화면에 스크린에 올라왔던 배우분도 같이 하고, 그리고 또 아직까지도 극장을 운영하고 있는 극장주, 뭐 이런 분들을 이젠 연로하셔서 그분들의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왕 이런 사업을 할 때 같이 협력하는 단위에 이분들을 좀 구슬채록도 좀 하고, 좀 인천의 영화사랄 게 사실은 저희가 기록을 제대로 남긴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가능한 범위 내에서 조금씩 저희가 밑에 기틀을 마련을 하면 연구자들이 그걸 바탕으로 더 깊은 연구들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시민들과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디아스포라 영화제, 별별 시네마, 시민을 위한 것도 있지만 시민이 참여하는 거에 더 중요하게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사진을 찍은 사진 작가도 인천에서 활동하신 사진 작가님이 사진을 찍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그런 분들도 인천에 계신 연구자가 또 같이 참여해서 해주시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다 같이 하는.
아, 정말 뜻깊은 네, 시간이네요.
네.
저는 그 혜택을 받은 사람인데 로케이션 지원도 있고 좀
음,
네네.
많이 있잖아요. 특히 기억에 남은 게 지금 이게 지금 다 포스터들을 미니로 이렇게 사이즈로 제작을 한 거죠.
네네.
그럼 이게 다 인천영상위원회에서 혹시 함께했던 작품들인가요?
그렇죠. 뭐 이게 뭐 전부는 아니고요.
음,
그 중에 일부를 저희가 이렇게 한 건데, 인천에서 최소한 저희 지원을 받아서 촬영을 했거나 혹은 이런저런 창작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영화이거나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오시는 분들한테 참고하시라고.
네. 아, 네네. 네.
1년에 평균적으로 한 5, 600편 정도의 작품들이 이제
5, 6편, 5, 6편이요?
인천에서 좀 촬영을 하고 싶다고 요청을 하는데, 그게
음,
아,
실제로 촬영까지 연결돼서 실제 촬영을 하는 작품은 연평균 한 120에서 150편 사이 정도?
꽤 많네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소폭 좀
네.
음,
줄기도 하고 다시 또 회복도 되고 하는 과정은 있지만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100편 정도 이상은 매년 인천에서 촬영이 되고 있고요.
뭐 3일에 하나씩은 형처럼 계속 촬영이 되고 있네요.
뭐 그런 꼴이죠. 네네. 그러니까 편수 기준으로는 그렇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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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수로 따지면 매일매일 촬영이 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정말 영상 문화의 도시 맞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나 드라마가 있습니까?
제가 조금 약간 삐딱한 경향이 있어서 지금 말씀하신 작품 다 빼고요.
네. 아, 네.
음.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조금 옛날로 돌아가면 영화는 영화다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네.
어, 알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소지섭 배우, 강지환 배우가 나와서,
네, 네.
네, 네, 네.
그 뻘에서 막 싸우는 장면.
예. 그러니까 한 사람은 영화 배우인데 남성다움을 갖고 싶고,
네.
음,
그러니까 남성다운 이미지를 갖고 싶고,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깡패인데 배우가 되고 싶은, 그러니까 서로 닮고 싶은데 닮을 수 없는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를 촬영할 때 그 마지막 그
네. 음.
네.
갯벌씬 장소를 찾으려고 되게 애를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국의 한반도의 서해는 다 뻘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 시나리오의 텍스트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그 닮고 싶은 그 두 사람이 갯벌에서 싸우다가 누가 누군지 못 알아보는 상황에 이르렀다가 그 장면의 내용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한 사람은 하얀색 옷을 입고 한 사람은 검은색 옷을 입어서 시작할 때는 서로 대립된 거 다른 사람으로
다른 사람인데.
다르지만
보였지만 싸우는 과정에서 서로 비슷한 사람이 된 거죠.
같은. 네.
음,
그러면 어디서나 찍어도 사실 다 그림이 될 것 같은데 감독님이 이제 컨펌을 잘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근데 그때 정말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 영종도 해변길을 따라서 가고 있는데 당시에 인천대교가 아직 개통 안 했을 때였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뒤에 이 대칭 구조인 거예요. 인천대교가 멀리서 보면.
그쵸. 예, 맞아요.
아.
그래서 근데 가운데 상판만 딱 안 덮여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그
그래서
아.
볼록된 그 부분이 없는.
아니, 그 기둥들이 이렇게, 네.
네, 기둥이 딱 있고 대칭 구조인데 가운데 상판이 없어서 연결이 안 된.
아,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 장면 하나를 딱 찍어서 딱 보냈는데 바로 여기 이러면서 이렇게 촬영이 됐었어요.
아, 정말, 아, 그 영화를 보고 싶네요.
네.
음,
아직 안 보셨으면 꼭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인천 영상위에서 영화인 육성을 해서 아, 이분 누군지 알아. 이런 분이나 아니면 아, 이분이 너무 인상 깊었어. 그러신 분이 계시는지.
모두 다 사실 열심히 하셔서 어떤 특정 감독님을 딱 언급하기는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기대하는 모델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에 해당되는 노력들을 하는 분들을 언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음,
일단 사실 모든 창작자들은 자기 작품이 중요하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이것을 다시 시민들과 관객들과 나누려는 호흡을 사실 그만큼의 여유를 갖고 계신 분 혹은 그런 노력을 하시는
네.
음,
분들이 저는 더 이 지역사회 입장에서는 훨씬 더 소중한 분이라 생각하는데, 뭐 예를 들어 백승기 감독님 같은 경우는 제작도 그렇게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발굴되고 육성된 감독님이시긴 한데, 그분이 또 다른 지역의 후배분들 혹은 일반 시민분들과 만나서 좀 제작 수업을 한다던가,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이란희 감독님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형태의 교육을 통해서 이제 어르신들도 이게 뭐 연극 치료다, 뭐 혹은 뭐 이렇게 뭐 당연히 뭐 시나리오 쓰기나 이런 것들을 시민들하고 계속 호흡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창작 이외의 그런 지역과 이렇게 호흡하는 활동들을 갖고 계신 그 모습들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아져야 최소한 이 지역 인천의 어떤 영화 생태계라고 영상 생태계라
어.
네.
할까요? 그게 좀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네. 아.
늘 이렇게 시민들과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이제 또 인천영상위원회가 이렇게 시민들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는지.
네. 더 열심히 해야 하지 않냐라는 질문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아니에요.
왜 압박을 주고 그래요?
지금도 충분히 제가 좀 도움을 받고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것을 뭘 하기보다는 지금 저희도 열심히 준비한 사업들이 있는데 그거를 더 알리지 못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처음 들었다라고 하면 그 말인즉슨 결국 저희가 홍보를 좀 미흡했거나 아니면 조금 더 다가가서 적극적으로 무엇을 했었어야 할 텐데 그게 안 돼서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희 별별 시네마라던가 시네 인천이라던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이미 잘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것들을 더 알리기 위한 노력들을 저희가 좀 분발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사실은 이게 저희가 잘 구조적으로 짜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처음 영화나 이런 영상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프로그램부터 해서 한번 좀 나도 한번 글을 써볼까?
맞아요.
만들어 볼까? 그럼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해볼까? 이런 게 사실은 프로그램들이 다 <clears throat> 이게 잘 짜여져 있어서 일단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여러분 홈페이지 보면은 정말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저희가 아카데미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민 참여, 다양한 행사들 이런 것들이, 예, 지원 사업도 많이 있으니까요.
지원 사업도 있고, 예.
홈페이지 보면서 여러분 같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되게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아닙니다.
네.
좋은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제가 더욱더 열심히 인천에 있는 많은 영상 문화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아, 체코가 되는 그날까지. 네.
근데 우리 거기서 짜요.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새로운 슬로건을 하나 만들었어요.
아.
스토리온 인천이라고. 근데 이 슬로건을 만들게 된 배경이 저희가 한 10여 년간 계속 외부에서 인천이 촬영하기 좋은 도시라고 알리고 또 잘 촬영이 되게 하고 그리고 지역의 창작자도 육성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인천이라는 도시가 좀 소비되는 경향이 있지 않나? 라는 이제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 어딘가의 대체지로 인천에서 촬영이 된다거나, 그래서 모든 이야기의 중심 혹은 그런 것들, 그리고 창작자 입장에서는 인천을 중심으로 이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라는 일종의 제안으로 스토리온 인천이라는 슬로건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여러 사업에 이제 적용을 시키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또 제작 지원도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뭐 꼭 지역이 중심이 돼서 이 지역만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사실은 그런 좀 사실은 물론 이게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사실은 고민되고 해야 하는데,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천이 너무 소비만 되다 보면 인천이라는 도시의 정체성이 사라질 것 같아서, 혹은 잘못된 이미지가 입혀질 것 같아서, 그게 뭐 저는 좀 캐주얼하고 유연하게 받아들이려고는 하지만 뭐 마계 인천이라던가 이부망천이라던가, 근데 이게 이제 타자의 시선으로 인천을 그렇게 그리는 거잖아요.
네. 어, 어,
그래서 저는 인천을 조금 더 이해를 하려는 노력을 가지면 사실 여기도 다 사람 사는 동네고,
어,
네.
그리고 더 재밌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인천을 중심으로 그게 부정적인 이야기도 있을 수 있죠. 또 긍정적인 이야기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모든 이야기들이 다양하게 좀 다뤄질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간혹 영화를 보시거나 드라마를 보실 때 뭐 인천을 조금 약간 좀 어둡게 그린다거나, 근데 이런 것들을 너무 크게 부각시키거나 그렇게 보진 마시고, 오히려 아, 이런 것도 가능하고 저런 것도 가능하고,
음, 음. 하고 모든 이야기 중심이 되는 그냥 인천이다.
그렇게 되면 정말 뭐 일종의 문화 다양성 혹은 다양성의 도시라고 하는 인천에 걸맞는
네.
네.
어떤 시민들의 또 태도고 시각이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그냥 영화는 영화로 봐주시고 창작자들은 인천을 조금 더 애정하시고 관심을 갖다 보면 지금까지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또 새로운 영역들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 좋은 얘기
네.
와, 여기서 스토리온 인천 한번 띄워주시고.
감사합니다. 스토리온 인천.
안녕! <laughs>
<laughs> 와, 정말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원래 알고 있었지만 오늘도 너무 잘하시네요. 네.
멋있었어요.
특히 오늘 텐션 안 나온다고 걱정하셨는데 웬걸?
<laughs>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인천 사람들이 많이 할 수 있도록.
네, 맞아요. 인천 시민분들이 많이 이용하셔야지 이 영상위원회 활동이 더욱 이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꼭 인천 사람 아니라 하더라도 저처럼 외부 사람이지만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참여할게요.
그리고 영상위원회 프로그램도 참여하시고 우동씨 구독도 눌러주시고 <laughs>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 시청자 퀴즈 또 나갑니다.
돌아왔습니다.
네. 디아스포라 영화제 별별 시네마.
인천 영화주간까지
이걸 주최하고 주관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7글자입니다, 여러분.
네, 7글자로 주관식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 지금 내내 이야기했죠. 무슨 <laughs> 모를 수도 있죠.
이거 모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안 돼, 안 돼.
<laughs> 하지 마요.
모르면 안 돼. 모르면 안 돼.
모르면 안 돼.
예.
모르면 안 돼.
예. 하나 더.
또 하나. 하나 더.
맞아, 맞아. 이 정답만 남기면 너무 섭섭하잖아요. 영상 보시고 이거에 대한 소감도 이쁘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또 선물 나갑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우리 요즘에 안 했네요.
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댓글까지.
댓글까지. <laughs> 네, 이제 마무리할까요?
좋습니다.
심심하고 배고플 때 찾는
맛있는 영화 토크쇼 우동씨, 다음에 또 만나요.
우동씨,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
아, 다음에 어디서 찍지?